익어가는 가을. 시낭송 미해전도자. 제목 익어가는 가을. 꽃이 진 자리마다 열매가 익어가네. 가을이 깊을수록 우리도 익어가네. 익어가는 날들은 행복하여라. 말이 필요 없는 고요한 기도. 가을엔 너도 나도 익어서 사랑이 되네. 첫 열매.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서로 사랑하며 낳음을 입은 첫 열매 됩시다. 야고보서 1장 18절의 말씀을 잠깐 보겠습니다. 그가 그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예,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쫓아서 진리의 말씀으로 낳음을 입어야 진정한 첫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이 첫 열매는 마지막 때에 시온산에 서게 되죠. 그래서 시온산에 서게 되는 이 첫 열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절부터 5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예, 14만 4천이 시온산에 선 거예요. 어린 양과 함께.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다. 이 말은 이마, 생각하는 히브리서의 법이, 때에 따른 이 법이 생각에 기록하고 마음에 두고 그렇게 할 때에 죄와 상관없는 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말씀, 계시 때에는 이 계시의 말씀으로 생각과 마음판에 새겨져서 입맞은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맞은 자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마에 기록한다고 하는 것은 생각과 마음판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말씀이 기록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도 같고, 예, 하늘에서 나는 진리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물소리와 같다. 그런데 같다는 말이에요. 진리의 소리가 같게 나온다는 말씀이죠. 큰 뇌성도 같은데, 예, 심판의 이 말씀이 같은 거죠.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거문고 타는 자들, 예, 성경 이 말씀을 깨닫고 이 말씀의 노래를 부르는 자들이죠. 예, 그리고 저희가 보좌와 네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예, 영계에서 보좌가 있잖아요. 보좌가 있고 네생물 장로들이 있는데 그 앞에서 저희가 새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땅에서도 보좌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 계시록 14장 때에는 땅에서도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이 그 보좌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 노래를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새 노래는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14만 4천을 택한 거예요. 뽑은 거예요. 그래서 딱 그 14만 4천만 시온산의 첫 열매로, 먼저 익은 처음 열매로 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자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먼저 노래를, 이 새 노래를 배우는 자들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영계 보좌의 네생물과 이 장로들, 그 영계 보좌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계시록 4장에서 영계 보좌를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4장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9절, 10절, 11절 보겠습니다. 4장에서 이 영계 보좌를 말씀하고 계신데 그 생물들이, 네 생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돌릴 때에 이 영광 존귀 감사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우리 예수님에게 세세토록 돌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네 생물이 돌릴 때에 10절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네 생물이 먼저 영광을 돌리고 그 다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앞에 엎드려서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가로되, 예, 겸손한 것이죠. 겸손의 의미가 있죠. 11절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영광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기 합당하다고. 그러면서 주께서 만물, 천지 만물을 지으셨잖아요. 만물이, 천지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렇게 해서 영계에서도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보좌 앞에 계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신 것이 합당하다고 이렇게 영광 돌리는 것처럼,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영광 돌리는 일이 이 시온산의 14만 4천 택한 자들이 서게 될 때에 그들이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보좌와 네생물과 장로들이 서게 되면서 새 노래를 부른다는 것이죠. 그 앞에서 14만 4천이 새 노래를 부르니 이들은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그래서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이 14만 4천은 특별히 먼저 택한 첫 열매들이에요. 이들은 정말 성경의 계시록 1장, 2장, 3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강림하셔서 오실 때에 붙은 자들이잖아요. 그 순서대로 붙은 자들인데 이들은 영생하는 자들이고 첫째 부활에 이르는 자들이면서 이들은 심판이랑은 상관이 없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이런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특권을 받고자 우리가 이 노래를 배워서 불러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어떤 자인가 하면 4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음녀들을 말해요. 비진리를 전하는 음녀들. 예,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정절이 있어요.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자들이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예, 사람과 모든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신부죠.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속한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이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흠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온전한 자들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6절 한 절 더 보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예, 천사가 히브리서에서 보면은 이 천사들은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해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그러니까 온 세상에 전하는 거죠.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영원한 복음, 영생할 수 있는 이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이 천사가 전하게 되는 거예요. 이 계시록 14장 6절 이때에 영원한 복음을 이 천사가 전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세 천사가 전하는데 요번에 이 말씀은 첫 번에 전하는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전하는 것이죠. 14장 6절까지 말씀을 보고 마치겠습니다.